강원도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 상인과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전통시장 지킴이 사업을 비롯한 다양한 방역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내용인지 강원도 경제진흥과 이창재 소상공인 정책 담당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먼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강원도가 여러 가지 방역 지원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어, 먼저 전통시장 지킴이 사업이 어떤 건가요?
예, 전통시장 지킴이 사업은 글자 그대로 전통시장을 지켜나갈 수 있는 인력을 지원하는 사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도에서는 이천삼 년부터 화재나 안전관리에 취약한 도내 전통시장에 안전요원을 배치하고 지원해 왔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경기 침체 및 방역에 대한 문제가 이슈화되면서 안전요원에 대한 역할을 전면 개편하고 확대할 필요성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전통시장의 화재 예방뿐만 아니라 상인 조직의 경영관리 및 방역을 지원할 수 있도록 인력 지원 계획을 새롭게 수립하여 올해부터 도비와 시군비 등을 포함한 총 삼십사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도내 마흔네 개 전통시장의 경영, 안전, 방역 등 종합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총 백십팔 명의 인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 지킴이는 시장 주요 공용구간의 안전관리와 방역, 시장을 찾아오는 고객들에 대한 질서 유지 및 개인 방역수칙 안내 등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미크론 변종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지속됨에 따라 전통시장의 방역활동 지원에 초점을 맞추고 총력을 기울여 나갈 계획입니다.
네, 이뿐만 아니라 또 소상공인들을 위한 방역 지원금 지원 사업도 실시를 하고 있다고요?
정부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이전 개업한 소상공인, 소기업을 대상으로 매출이 감소한 소상공인과 십이월 십팔일부터 영업시간 제한을 받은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백만 원의 방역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말부터 올해 일월 말까지 도내 십만 삼천여 개 업체에 천삼십억 원의 지원금을 지원하였습니다. 삼월 사일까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및 사전 예약 후 방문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방역물품 지원 사업에 대한 내용도 궁금한데요.
예, 지난해 십이월 육일부터 정부의 특별방역대책 후속 조치로 식당, 카페 등 열여섯 종의 다중이용시설에 대해 방역패스를 확대 적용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방역패스 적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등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일 이후 구입한 방역 관련 물품 증빙자료, 즉 신용카드 전표라든지 현금 영수증, 세금계산서 등의 증빙자료를 제출받아 한 업체당 최대 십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도내 시군 홈페이지 및 오프라인을 통해 신청 접수 중이고 이월 현재 도내 만 팔천여 사업체에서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당초 이월 이십오일까지였으나 신청자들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서 삼월 이십오일까지 연장 신청 지원할 예정입니다.
네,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세우고 계십니까?
강원도와 도내 농협, 신한, 국민, 우리 하나 등 다섯 개 은행, 그리고 강원신보재단 등 총 일곱 개 기관이 이천이십 년도 소상공인 경영안정자금 협약을 이월 십팔일에 체결하였고요. 천이백 원의 융자 자금을 지원할 추진입니다. 업체당 최대 오천만 원 융자와 이사보전 지원 등으로 최저금리를 제공하게 됩니다. 또한 작년에 이어 올해도 정규직 일명 신규 채용 시 삼천만 원 융자 지원, 삼 년 고용 유지 시 삼십 퍼센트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삼삼삼 자금 지원을 위해서 유월까지 신청 접수 중에 있고요. 지난해 천구백여 업체에 대해서 구백억 원을 지원하여 사천이백여 명의 고용 창출을 하였고, 올해에도 이천여 명에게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는 등 고용에 대한 공적 책임을 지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